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제네시스 GV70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식에 이 점 오에서 가솔린에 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된 차량이었었고요. 장착되어 있는 선택 옵션이 약 구백만 원 정도의 굉장히 많은 선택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단 한 건의 보험처리를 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사천구백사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차 가격에서 인기에 감안하면 괜찮은 감가를 보이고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꼭 희망하신 색상이 외부는 검정색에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조합을 원하셨는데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보다가 그 조합에 맞는 차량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있는지 도막 측정을 해보니까 현재 외판에서는 전혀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없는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도 검정색임을 감안해도 이 정도의 상태면 굉장히 깨끗한 수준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잔 상처들은 있었지만 생활 기스 수준의 상처들이었었고 딱히 복원을 해야 되거나 그러한 항목들은 없는 깨끗한 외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워낙 고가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면 라이트가 당연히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으며 반자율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에서 전후방 센서에서 이러한 옵션들이 모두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빛에 비춰봐도 검정색임을 감안해도 외부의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상태였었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아직 이만 킬로미터를 타지 않았기 때문에 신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지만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모 상태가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 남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교체하지 않고 더 운행을 할 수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신품 타이어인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마모 상태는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져 있었기 때문에 고가의 소모품인 타이어는 교체하지 않고 충분히 운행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고요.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떠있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오일들의 누유 증상이나 사고 흔적, 침수 흔적 같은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휠의 인치를 이십 인치 이상의 휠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번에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서는 십구 인치 휠을 오히려 원하셨습니다. 해서 그 내용도 딱 원하시는 내용에 맞았던 상황이라 더 좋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내용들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간단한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실내가 밝은 브라운색의 시트였었기 때문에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휠 두 짝에 상처가 있어서 휠 두 짝을 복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 열의 조수석 시트 뒷부분에 약간 긁혀있는 상처가 있었는데 이 부분도 복원을 희망을 해주셔서 깨끗하게 복원 작업을 하는 이러한 출고 작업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매 대행이라는 것이 차량의 점검이나 진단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복원들도 정비들도 제가 할 수 있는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시공해 놓으신 생활보호 필름도 깨끗하게 잘 붙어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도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거의 신차와 동일한 정도로 깨끗한 수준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 상태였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주간이지만 주간임에도 ambient light가 굉장히 선명하게 잘 작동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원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천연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 시트의 상태가 탑승을 했을 때, 앉아봤을 때 착좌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시트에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죽 재질은 사용이 되면 늘어나길 마련인데 당연히 깨끗하면 구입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좋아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은 실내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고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도 이러한 선 커튼은 당연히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당연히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은 아무래도 지브이팔십보다는 조금 좁은 것은 어쩔 수는 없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성인이 탑승을 해도 큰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시트의 상태를 보여드리면 일 열과 마찬가지로 뒷좌석 역시 탑승한 흔적들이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제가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은 있기 때문에 성인이 탑승을 해도 크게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별도의 공조 장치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통풍 시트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편의 옵션들도 뒷좌석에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 선택 옵션이었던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이 루프의 색상이 밝은 색이 아니라 어두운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의 시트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도 역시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적재할 수 있는 트렁크의 여유 공간도 지브이팔십보다는 작은 편이지만 이 정도의 내용이면 충분히 많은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서도 날카로운 물건들을 적재했던 흔적들이 보이지 않는 마감재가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고 비닐도 뜯지 않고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 역시 운전석이 가장 많이 탑승을 하는 시트인데 이렇듯 사용된 흔적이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약간의 오염들만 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함으로써 그 오염되어 있던 내역들이 현재는 깨끗하게 복원 작업이 되었고 벨트 역시 시트와 동일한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에어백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 핸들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였었고 이러한 대시보드 위쪽도 플라스틱이 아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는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을 하기 전에는 이러한 안쪽 마감재 쪽에 먼지들과 얼룩들이 많이 묻어 있었는데 지금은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만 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식이니까 이십일 년식 치고는 평균 주행거리가 굉장히 적게 주행이 된 상태였었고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역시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smart cruise control 옵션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핸들 쪽에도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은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기어 방식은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요. 사용을 하기에도 굉장히 편한 방식입니다. 지금은 파킹이기 때문에 기어를 변속을 해주게 되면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 역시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view도 지원이 되고 있는데 이렇듯 삼백육십 도로 확인할 수 있는 view도 지원이 되고 있고 터치의 반응감이나 속도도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 있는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워낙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지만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금방 익숙해지시는 옵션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옵션들도 워낙에 많은 차량이고요. 정-, 모든 옵션들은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일 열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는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시트가 통풍 시트가 모두 지원이 되고 있고 열선 핸들이나 공기청정 모드도 지원이 되고 있으며 터치의 반응 속도나 반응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이 정도의 내용이, 이 정도의 내용이면 굉장히 완벽한 정도 수준이라 보여지고요.
현재 실내 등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썬루프를 작동시켜 보게 되면 썬루프 역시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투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터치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지브이칠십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사천구백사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